안녕하세요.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 공식 딜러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 보실 출고 차량은 24년식 신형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시크한 블랙 컬러입니다. 차량 가격은 8,040만원, 남자의 로망 루비콘 하드탑 블랙 컬러에 멋진 블랙 무광 휠과 고정식 사이드스텝까지 튜닝해서 출고해드렸습니다. 오늘 출고 고객님은 서울에서 법인사업장 운영하고 계신 50대 고객님으로 지프 읽어준 혁이 유튜브 보고 연락주신 분이고요. 유튜브에 많은 지프 공식 딜러들이 있기에 랭글러 영상 보다가 고객님이 최종적으로 저한테 연락주신 이유는 당연히 할인이나 서비스도 좋지만 랭글러라는 차량에 대해서 튜닝 및 정비, 차체 보증 유무, 검사 유무 등 고객님이 걱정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시원하게 효자손처럼 궁금점을 긁어드려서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이 신뢰가 가고 출고 차량들 영상이 다 심플하게 튜닝해서 출고하는 게 딱 고객님 스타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제 유튜브를 꾸준히 보신 고객님답게 제가 올린 여러 출고기 보시다가 멋지게 휠 도색해서 출고받고 싶다고 하셨고 비용 처리가 필요하셔서 루비콘 60개월 리스 견적 및 그리고 기존에 타고 계셨던 제네시스 G80 중고차 가격 등을 문의 주셨습니다. 저를 믿고 연락주신 고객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랭글러 전국 최고의 비공식 프로모션, 최저금리가 적용된 60개월 리스 견적 안내, 튜닝 시 보증 유무, 검사 유무, 장단점 및 가격도 저렴하게 안내드렸고 그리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중고차 가격보다 더 높게 최고가 매매 도와드렸습니다. 개인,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고객님들 상황에 따라 견적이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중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포스 있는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블랙 컬러 바로 배정받아서 출고해드렸습니다. 그럼 멋진 랭글러 제원, 가격, 프로모션, 서비스 내역 함께 보시죠. 신형 랭글러 루비콘 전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릴은 둥근 디자인 요소가 적용되어 컴팩트해졌고 7슬롯 그릴 주변 블랙으로 포인트, 벌집 모양이 구멍을 더 크게 하여 냉각 성능 업그레이드, 그릴, 헤드라이트, 안개등 커버가 메탈릭 그레이 색상으로 적용, 고객님들께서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도록 그릴 중앙 전면 카메라 장착, 24년식부터 앞범퍼가 멋진 북면 범퍼로 바뀌었고요. 루비콘 모델은 솥불 모양의 후크가 레드 후크, 안개등 커버 메탈릭 그레이, 신형 랭글러는 미국 버전에만 있던 전면 헤드라이트로 바뀌었으며 엔젤 링이 추가되어 멋있는 엔젤 링의 라이트가 들어오고 헤드라이트, 주간주행등, 안개등, 뒤쪽 테일 램프까지 LED로 적용되어 해가 저문 밤이나 어두운 환경에서 밝은 시인성 확보는 물론이고 낮에는 시각적 요소로 존재감을 더해줍니다. Dual vented 보닛 적용, 루비콘 모델의 보닛 중앙 좌우 에어 벤트 적용되어 보닛에 포인트를 주고 있고 덕트 구멍도 더 커졌습니다. 루비콘 모델은 보닛 좌우 멋진 루비콘 데칼 볼 수 있고 초고강도 유리인 고릴라 글라스를 손쉽게 고정해제하여 앞으로 폴딩한 다음 워셔액 노즐 커버에 고정하여 간지나는 주행 가능합니다. 전면 유리 상단 중앙 adaptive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탑재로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사다리꼴 휀더는 루비콘 모델은 블랙 무광 high top 휀더 적용으로 휀더 위치가 기존 모델보다 조금 올라가 넓어진 wheel house를 제공하므로 휠 트러블 시 간섭을 최소화시켜 주었습니다. 이제 inch up 없이 35인치 타이어를 장착하여도 공간이 넉넉하고 아래에 BF4 AT 타이어, all-terrain 타이어 적용, 멋진 타이어 디자인과 부드러운 승차감 느끼실 수 있으며 타이어 사이즈는 28570 17 33인치입니다. 루비콘 모델의 승차감 어떨까요? 지프 랭글러 루비콘 모델은 2.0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최고 출력 272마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2.0 가솔린 터보 엔진을 주행해보면 2톤이 넘는 차체를 움직여주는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가속감을 느끼실 수 있으며 all-terrain 타이어로 저속 고속 주행 시 일반 승용차와 다름없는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17인치 순정휠은 블랙 무광 도색하여 차량 하체에 터프함을 더해주었고요. 랭글러 루비콘은 측면 하단에 고정식 락 레일이 기본 장착되어 오프로드 시 skid 역할을 해주지만 고객님께서는 고정식 사이드 스텝 장착하여 승하차 시 편리함과 약간의 mudguard 역할, 문콕 방지 기능을 해주고 있습니다. 커다란 사이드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열선 적용, 측면 시야 확보에 용이하고 roof에 강화 플라스틱으로 적용된 3piece hardtop은 1열 운전석 조수석을 쉽게 탈거하여 트렁크에 있는 hardtop 보관 가방에 보관 가능하고 2열부터 트렁크까지 이어진 기역자 hardtop은 성인 남성 두세 분이서 손쉽게 탈거할 수가 있습니다. 투톤이 매력인 루비콘의 진가는 측면부에서 볼 수 있는데요. 앞범퍼, 휀더, 락 레일, hardtop, 뒷범퍼까지 차체 컬러와 대비되는 블랙 무광으로 적용되어 투톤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후면부도 멋진 랭글러는 LED tail lamp 적용, 정중앙에 스페어 타이어가 적용되어 랭글러만이 감성을 보여주고 스페어 타이어 중앙에 화질이 좋은 후방 카메라 적용, 뒷범퍼에도 4개의 주차감지 센서가 적용되어 고객님들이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습니다. 루비콘 뒷범퍼 견인고리는 포인트로 레드 색상, 트렁크는 2단 개폐로 열 수 있으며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는 공간이 위로 높게 설계되어 많은 짐을 위로 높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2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과 거의 수평이 되어 요즘 유행하는 차박 캠핑에 딱 어울리는 차량이고요. 랭글러 루비콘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대시보드 디자인과 마감이 카본 느낌의 가죽으로 마감되었고 외관이 우락부락함과 달리 실내는 귀엽고 아기자기한 스타일입니다. 블랙 가죽에 레드 스티치가 적용되어 실내에 포인트를 주며 가죽 시트의 패턴이 바뀌어 엉덩이 부분이 울림 현상을 사라지게 하였습니다. 1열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적용, 1열 시트와 핸들에 열선 적용, hardtop 바닥면에는 열차단 패드가 적용되어 여름에 열을 차단해주며 오프로드 주행 시 안전감을 위해 A필러와 B필러에 그랩 핸들 장착, 오프로드에 최적화된 실내는 카페트만 제거하면 호스로 실내를 간편하게 세차할 수 있는 단방향 배수 밸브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 블루투스, 우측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 지프 랭글러 전면 계기판이 rear 판넬이 사각 형태로 적용, 12.3인치 유커넥트 터치스크린은 기존 대비 5배 빠른 속도를 가진 시스템 탑재해 작동 속도와 시안성에 만족감을 주며 직관적이고 사용법이 쉽고 안전하고 원활한 커뮤니케이션과 많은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무선으로 터치스크린에 핸드폰을 미러링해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적용하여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고 엄청 큰 일반 기어봉이 있고 좌측의 주행상황에 따라 이륜과 사륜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Selec-Trac 기어봉이 있습니다. 랭글러 루비콘 모델은 오프로드 기반으로 엑슬락, 스웨이바, 오프로드 플러스 시스템 적용, AUX 버튼이 기본 옵션으로 적용되어 내외부 전자계통 튜닝 시 on off 버튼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 2열 시트는 넓은 legroom 공간과 높은 헤드룸 공간으로 2열 탑승자분들도 답답함 없는 편안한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24년식 신형 랭글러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추가되어 안전등급도 높였습니다. 많은 공식 딜러 영상 중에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 지프 읽어준 혁이 영상을 가장 신뢰해주시고 저를 믿고 좋은 인연 맺어주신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새 차량 reflex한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전면 35%, 측후면 15%, 열차단 잘되는 고품질 썬팅 서비스, 진한 썬팅지로 작업하여 랭글러 컬러의 멋을 더하여 더욱 멋진 외관을 만들었습니다. 도어컵, 도어 엣지에 PPF 필름 서비스, 차량 하체 바닷바람과 염화칼슘으로부터 녹방지해줄 undercoating 작업, 아이나비 2채널 블랙박스와 글로브박스 안쪽 배선 연결하여 하이패스 장착, 콘솔박스 앞 작은 수납함 서비스, 운전석 왼발 디딜 곳이 없기 때문에 왼발 데드 페달 장착, 관리하기 쉬운 코일매트 베이지 색상 서비스, 네 군데 도어 엔트리 쪽 흠집 방지를 위해 door entry guard 설치, 뒷좌석에 탑승하실 고객님들 생각해서 2열 시트 15도 recline 작업, 후면부 묵직함을 더해줄 블랙 무광 머플러 팁 장착해드렸습니다. 트렁크에도 많은 지프 굿즈들 준비해서 고객님께 기쁨 두 배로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지프 읽어준 혁이만이 전국 최대 비공식 프로모션 폭풍 서비스까지 적용하여 많은 고객님들이 신형 랭글러 계약해주시고 있습니다. 현재 즉시 출고 가능한 모델도 있지만 없는 모델과 색상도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고민은 출고만 늦출 뿐이기 때문에 언제든 위 상단 배너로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물론이고 고객님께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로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드리겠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랭글러 구매 시 튜닝하시는데요. 다른 지프 영업사원들이 답답한 상담으로 지치신 고객님들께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 다년간의 지프 영업사원 노하우로 튜닝 제품 설명, 장단점, 저렴한 가격, 보증 유무, 검사 유무, 구조 변경, 불법 튜닝인지 아닌지까지 효자손처럼 시원하게 긁어줄 수 있는 막힘없는 상담 약속드리고 신차 출고 후 튜닝하시는 번거로움 없이 신차 출고 전 원하시는 모든 튜닝 작업해서 멋진 차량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후 AS 및 자동차 사고 발생 시에도 빠른 안내와 대처해드려 차량 타시는 동안 관리받고 있다는 마음 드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프의 결론은 언제나 지프 KCC 1등 안양 서초 의정부 전시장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지금까지 지프 읽어주는 혁이 최민혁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